예전에는 거제가 정말 조선소 경기가 많이 어려워지면서 일자리가 없어서 일을 하지 못하여서 사는 가정들이 많아졌습니다.
잘 살았어요. 일을 하고 싶어도 아끼고 아끼고 정말 돈이 없어서 항상.
밥을 굶고 이런 상상도 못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집 굉장히 많아졌어요.
지금은 예전과 사뭇 다른 분위기가 납니다. 조선 불황과 코로나로 늘어나는 실업률, 줄어드는 인구수. 거제도에는 희망이 필요해 보입니다. 정부의 노력은 계속되고 있지만 안타까운 소식은 거제 내에서도 들려옵니다. 이 어려운 위기 속 거제시는 어떻게 복지 정책을 펼치고 있을까요?
코로나와 조선업 불황으로 거제가 예전 같지 않아요. 그래도 우린 서로 돕고 도와요.
15분 도시 아세요? 15분 도시는 15분 거리 안에 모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도시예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우리가 있잖아요. 우리가 누구냐고요?
거제.
동행지기요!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찾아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도와주죠.
특별한 능력이 필요하냐고요?
아니요. 주변 사람들을 향한 따뜻한 관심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시청에 연계해줘요.
관은 그저 시민들의 연결고리가 되어 도울 뿐입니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15분 도시는 15분 거리 안에 사회의 전반적인 생활이 가능한 도시를 말합니다. 거제시는 이 15분 도시를 특별히 복지 정책에 접목시켜 나가고 있는데요. 거제에 맞는 15분 복지도시, 어떻게 만들어 나가고 있을까요?
복지 부분에서는 15분 도시라는 게 조금 낯설게 와닿을 수도 있는데, 다른 나라도 이제 15분 도시의 사례가 있고 우리나라에도 이제 서울과 부산에서도 15분 도시, 20분 도시를 시행을 하고 한다고 하는데, 저희는 이제 이 부분을 우리가 복지 부분에다가 접목을 시켰습니다. 우리가 15분 이내의 지역 내에서 모든 어떤 돌봄이 이루어지고 그 돌봄이 우리 복지하고 연계될 수 있도록 하게 되고,
다양한 복지 시책 이런 부분들을 개발을 하고 발굴을 하고 하더라도 실제 수혜자까지의 가는 절차들이라든지 시간 이런 부분들이 오래 소요되는 단점들이 좀 있습니다. 저희 거제시에서는 15분 내에 그런 부분들이 이루어지는 한번 구현해보자. 근데 이게 가장 중요한 전제는 시민들과의 참여, 시민들과의 네트워크 형성되어 있지 않으면 불가능하다. 15분 내로 필요한 분들한테 복지 혜택이 전달될 수 있는 도시를 만듭니다.
거제시는 15분 복지도시 조성을 위해 민관 협력을 통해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요. 거제 동행지기, 희망나눔 곳간, 사회복지협의회, 주민센터, 복지관 등이 하나가 되어 근거리 복지도시 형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민관 협력이 거제 동행지기인데요. 거제시와 민간단체가 협약하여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취약계층이 없도록 동행지기 위원을 위촉하여 지속적으로 취약계층을 발굴하고 있습니다.
방치된 차량에서 노숙 생활을 하고 있던 분이 계셨는데요. 수차례 거부를 하셨어요. 차량에 안부 메모 등도 남기고 긴 설득과 시간을 가지고 마음의 문을 열어서 어떻게 됐는지 얘기를 하셨는데, 조선소 퇴직 후에 경제적 이유로 가족들과 단절되면서 월세 등이 체납되고 노숙을 시작하게 되었고, 주거지가 일정치가 않으니까 주민등록이 말소되었어요. 저희 통합사례관리사와 지역봉사단체의 도움으로 기초식료품 지원도 하고 희망복지재단을 통해 주거비를 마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올 초에 조건부 수급자가 되었고, 지금 현재는 자활센터에서 근무를 하고 있으며 사회 한 구성원으로 다시 살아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아프다고 막 비명을 지르고 이제 한번 와보니까 누워 계시더라고. 꼼짝을 못 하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병원도 가고 전동차가 고장 나면은 또 전화가 오셔. 저 고장 났는데 어떻게 또 고쳐줄 수 없는가. 근데 저 어머니는 그런 부분에서는 잘 이제 오래되니까 어찌든지 뭐 얘기를 하라 이러니까 이제 전화하셔서 말씀도 하시고. 그리고 어떤 어르신들은 아예 그냥 뭐 밖에 이렇게 막 사는 자체가 우울하시니까 자꾸 옆에서 이제 손도 내밀어주고 좀 이렇게 또 소통도 하고 왕래도 좀 하고 이러면 좋을 텐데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좀 안타깝죠. 크게 물질적으로 많이 <laughs> 못해줘도 이렇게 마음으로만 이렇게 어머님들 한번 안아주고 또 아버님들 한번 안아주고 이제 저희들이 해줄 수 있는 게 위로해주는 그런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시의 사회복지협의회, 최근에는 이제 거제 우체국을 통해서 그 집회원들과 함께 저희가 협약도 체결을 했습니다. 행정에서 다 할 수 없는 사각 부분을 이분들을 통해서 또 찾아내고,
예.
보건소서 많이 도움 주고 또 백병원에 가서 사진 기저귀도
예, 항상 웃으셔. 기저귀도 주고 물티슈도 주고.
샀었는데 물티슈도 주고 내가 도움을 많이 받고 이걸 다 이걸 또 동사무소에서 쌀도 주제, 김장 때 되면 김치도 담아주제.
맞아, 맞아, 맞아. 예. 거제시에서도 또 많이 해주고, 그지? <laughs>
내가 참 이게 빚을 다 이 빚을 이제 다 갚을지는 모르겠다. <laughs>
자, 여기 또 하나의 거제시만의 특별한 복지 정책이 있습니다. 바로 거제 희망나눔 곳간인데요. 희망나눔 곳간의 시작은 다른 정책과 달리 조금 특별했습니다.
지난 2월 달에 교회의 목사님이 기부를 하게 되면서 우리가 우리나라에 진짜 복지정책이 참 많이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많은 복지정책을 모르는 분이 좀 있는 것 같고, 실제로 또 도움받는 거를 좀 부끄러워하는 그런 분도 있는 것 같다. 그런 분들의 발굴과 부끄러움 없이 생필품이라도 이용할 수 있는, 주위의 의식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라면이라도 하나 가져가서 먹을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더라.
이제 그 계기로 해가지고 희망 나눔 곳간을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 그 하는 과정에서 사실은 조금 이제 여러 가지 애로사항도 있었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이제 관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면동에 있는 지역사회보장협의체하고 연결을 했는데, 그 면동의 위원장님하고 회의도 개최를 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9개 동에 곳간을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혜택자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필요한 시민들이 자유롭게 와서 필요한 부분을 가져갈 수 있는 희망 곳간인데, 희망 나눔 곳간의 가장 중요한 취지가 시민들의 자발적인 동참, 이런 부분이 없으면은 어려운 부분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만날까 뭐 이렇게 하는 거 알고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아니면 뭐 한 달에 한 서너 두 서너 번 되는데 하면 할수록 내가 마음이 편하지요.
예, 한 20년 전부터 우리 형님이, 돌아가신 형님께서 무료 봉사 급식 운영하고 계시는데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제가 그제 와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현재 희망나눔 곳간은 5회에서 6회 정도의 기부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용하시는 분들은 150명 이상 월에 이용하고 계십니다. 수양 만덕냉장고라는 자그마한 동자체 사업으로 지역사회보장협의체랑 함께 운영을 하다가 최근 희망나눔 곳간으로 발전해서 규모도 확대되고 기부양도 증가해서 이용객들의 만족도가 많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 밖에 거제시는 지역의 민간단체와 동행지기 요원을 통하여 고독사 예방, 복지 위기가구 발굴, 사물 인터넷 기반 안심 스마트 시스템 운영 등 복지 사각지대 제로화와 15분 복지도시 건설에 힘쓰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사업 중에서 하나가 우리가 IoT 사업이라고 하고 있는데, 재원 자체는 삼성중공업에서 후원을 했고 실제 모니터링은 우리가 종합사회복지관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KT하고 연계했고, 이거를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 거는 우리가 시에서 고독사라든지 이런 부분에 민간하고의 협치가 이루어져서 장을 저희가 마련해 준 게 있습니다.
이 노력과 성과 덕분에 올해 겨울철 위기가구 발굴 지원 우수 지자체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시는 민이 내 이웃을 돌봄을 할 수 있게 장을 마련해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 민간이 민의 어려운 세대를 발굴을 하고 또 그 세대에 대해서 지원을 하고 우리 관내에서 기부와 나눔까지도 확산을 할 수 있는.
15분 도시 거제의 주 취지는 완전한 어떤 공동체의 완성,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지전달자, 시, 민간 이런 주체들이 함께 같이 움직이는 하나의 어떤 네트워크가 될 때만이 가능한 부분들이고, 모든 분야에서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지속시키고 확대시켜 나가야 될 그런 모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거제시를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15분
15분 도시입니다.
코로나와 조선 경기로 힘들어진 거제시에 희망을 밝히는 촛불이 되고 있습니다. 거제시에 사는 우리가 바로 15분 도시입니다.